할렐루야. 3월 4일 수요일 묵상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바벨탑. 창세기 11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상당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노아 홍수 심판 후에 새롭게 시작되는 역사. 가정에 자녀들이 잘못했을 때 제일 꾸지람을 야단을 맞는 사람은 장남입니다. 부모가 자리를 비웠을 때 형제들이, 자녀들이 잘못을 했습니다. 지나친 잘못을 했습니다. 그럴 때 부모님은 제일 만만한 장남을 나무랍니다. 철없는 동생이 사고를 저질렀습니다. 싸웠습니다. 그러면 형을, 누나를 나무랍니다. 너는 뭐 했냐? 네가 싸움을 말려야지. 싸우게 하면 아니 되지. 아빠가 와서 돈을 줄 건데 네가 동생들 맛있는 거 사주면 되지. 왜 싸우게 했냐? 지혜롭지 못했다. 왜 이렇게 무지하냐? 야단을 칩니다. 그처럼 홍수 심판은 하나님께 야단 맞은 사건입니다. 심판을 받았습니다. 인류를 볼 때, 이 땅을 볼 때 제일 먼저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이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민족이 되었습니다. 족속이 되었습니다. 누가 누가 살았는지 모르지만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메소포타미아 지역이라 하죠. 노아 가족만 살아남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착한 사람들도 있었지만 선한 사람들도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를 심판하지 아니할 수가 없었습니다. <coughs> 물러서 심판했습니다. 온 인류가 물에 잠겨서 죽은 것이 아니라 그들이 야단을 맞았습니다. 인류에게 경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시대에 수많은 족속들에게 경고를 내린 것입니다. 신은 살아있다.
창조주는 존재한다. 너희들 멋대로 살지 말라. 경고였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이 죽었는데 거기에서 죽어야 될 사람이 살았습니다. 반드시 죽어야 될 가정이 한 명은 죽을 수 있는데 모든 가정이, 가족이 다 살았습니다. 그리고 물질에도 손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coughs> 다 건졌습니다. 신기한 일이죠. 살아남은 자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살려줬다. 하나님이 살려줬다. 그러면 저들하고는 하나님이 함께 하지 않느냐? 아니, 하나님이 저들에도 말씀을 했다. 그러나 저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았다. 나는 받아들였다. 나는 그 말씀을 수년 동안 따랐다. 진짜 힘들었다. 사람들이 나에게 무모한 짓이라 하였다. 방주 만드는 것 무모하다. 무모한 짓이야. 그러나 나는 저들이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 무모하다고 생각했다. 모든 사람들이 나를 무모하다고 했지만 결국 나를 따르는 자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면했다. <coughs> 떳떳하게 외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탑을 쌓는 족속이 되지 말자. 즉 하늘에 닿는 탑을 한번 쌓아보자. 이 탑이 하늘에 닿게 한번 해보자. 이것은 탑이 하늘에 닿을 수 있어요? 아무리 쌓아보세요. 닿는가? <coughs> 한마디로 무모한 짓이라는 것입니다. 무모한 짓을 하지 말라. 헛되고 헛되도다. 무너진다. 무너진다. 라는 뜻입니다. 공든탑은 무너지지 않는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공든탑이 아니라는 거죠. 생명을 살리는 것이 아니라 생명을 죽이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가나안 정복을 합니다. 생명을 죽이는 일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무모한 짓이잖아요. 할 수 있습니다. 앗수르가 18만 5천 명을 데리고 이스라엘 성을 둘러쌌습니다. 그 가나안 정복이나 다름없잖아요. 하나님이 허락한 전쟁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허락지 않으셨습니다. 가나안 땅은 임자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주권자들이, 많은 백성들이 악했습니다. 네피림 족속들 저대로 두면 계속해서 침략을 합니다. 침략할 족속들이었습니다. 가깝게 우리나라 어떻습니까? 저 중국 대륙을 삼키고 삼키고 삼키고, 와, 대단한 족속들이 있었습니다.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소리 소문 없이 사라졌습니다. 어떻게 그 수많은 족속들이 어떻게 되었을까? 발해가 세상에 어떻게 해서 사라졌을까? 우와, 학자들이 연구하고 있습니다. 왜 사라졌을까? 계속 침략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토를 확장해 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 것으로 만들어 가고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북진 정책을 펼치고 있었습니다. 넘지 말아야 될 선을 넘었습니다. 지도를 잘못 그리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지도가 있는데 하나님이 주신 지도는 백두산을 넘으면 아니 됩니다. <clears throat> 이런 말이 있죠. 야, 넘 좋은 일 하냐? 사람들은 넘 좋은 일 하는 걸 싫어합니다. 너 지금 뭐하니? 넘 좋은 일 하니? 침략해서 그들을 잘 살게 해주고 하기 싫어합니다. 침략하면 자기 것으로 만들어야지. 종으로 부려야지. 모시고 섬긴다. 힘듭니다. 그래서 침략하면 아니 됩니다. 모시고 섬길 수 있는 능력이 안 되면 침략하지 말아야 합니다. 돌볼 수 있는 능력이 안 되면 침략하지 말아야 합니다. 자유를 줄 수 없다 그러면 침략하지 말아야 합니다. 나처럼 보호를 받고 나처럼 잘 먹고 잘 살고 나처럼 편안한 마음을, 나처럼 혜택을 주지 않을 것 같으면 침략하지 말아야 합니다. 자신 없으면 자식을 낳지 말아야 합니다. 일을 할 자신이 없으면 밭에 가서 논에 가서 씨를 뿌리지 말아야 합니다. <clears throat> 뿌리지 말아야 합니다. 왜 뿌립니까? 다 죽는데. 수확을 해야 하는데 열매만 먹으려고 그냥 곡식이 그저 곳간에 들어옵니까? 무단히 노력해야 합니다. 고생해야 합니다. 땀을 흘려야 합니다. 팔다리가 부러질 수도 있습니다. 근데 뒷짐지고 부려먹고 있습니다. 종들에게. 그러면 삭을 많이 줘야 합니다. 삭을 줘야 합니다. <clears throat> 앵벌이를 시켜서는 아니 됩니다. 그리 되면 무너집니다. 그리 되면 무너져 버립니다. 흩어져 버립니다. 부모가 자식을 낳았을 때는 자식을 생명처럼 여겨야 합니다. 그러지 않으면 낳지 말아야 합니다. 아주 어린 나이에 일찌감치 낳아버렸지요. 자식을 낳아서 책임지지도 못하고 결국 어떻게 해요? 버려버리지 않습니까? 어쩔 수 없었습니다. 어쩔 수 없었지만 큰 죄가 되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은 하나님이 허락한 땅이었습니다. 그래서 항복하는 자들을 다 살려줬습니다. 불의를 행하면, 불법을 행하면 아군도 죽였습니다. 아간이 물질을 공고명령을 했습니다. 한두 푼이 아닙니다. 살려줄 수 있는데 살려주지 않았습니다. 그 땅에 수많은 자들이 그렇게 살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볼 수 없었습니다. 저렇게 가다가는 하나님께서 승리를 하실 수가 없는 것입니다. 결국 가나안 정복 역사가 시작되었습니다. 그 후 앗수르 족속들이 이스라엘을 쳐들어왔습니다. 북이스라엘을 점령하고 남유다, 남이스라엘, 남유다를 정복하려 합니다. 18만 5천 명이 내려왔습니다. 자기들은 이길 줄 알았습니다. 왜? 예루살렘 시원찮거든. 예루살렘을 둘러쌌습니다. 곧 넘어간다 생각하였습니다. 그러나 항복하지 않았습니다. 응답을 받았습니다. 다 죽는다라는 응답을 받았습니다. 결국 하루아침에 다 죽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18만 5천 명이 다 죽었다. <coughs> 18만 5천 명이 진짜 다 죽었을까? 와! 꽤! 하면 다 죽었을까? 땅 오면 죽는다는 것처럼 바로 전쟁터에서 죽는다는 뜻이 무엇일까? 전쟁의 효력을 잃어버렸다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진짜 죽고 심판을 받았기 때문에 무슨 일이 있었을까? 코로나가 돌 수도 있었고 그 당시 전염병이 돌 수도 있었고 전염병이 돌아서 18만 5천 명이 그 자리에서 다 죽는 것이 아니라 하루아침에 죽는 것이 아니라 싸울 수 없는 무리들이 돼버렸다는 것입니다. 힘을 다 잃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삼손이 죽었다 그러면 뭐예요? 힘을 잃으면 죽었다라는 것입니다. 삼손이 힘을 잃었다. 이미 죽은 것입니다. 죽었다. 영적으로 하나님의 관계성이 끊어지면 죽었다라고 표현합니다. 죽은 자들이다 하듯이 힘을 잃어버렸습니다. <coughs> 군인들이 힘을 잃으면 죽은 것입니다. 죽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망해버렸습니다. 큰 사건이 분명히 일어났을 것입니다. 사기가 떨어졌습니다. 신에게 무릎을 꿇었습니다. 와, 이 민족은 하나님의 신이 함께하는구나. 으아, 하루아침 이렇게 될 수가 없어. 18만 5천 명 바로 군인 정신이 죽어버렸습니다. 결국 패배해버렸습니다. 왜? 바벨탑을 쌓으러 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모한 짓을 하러 왔습니다.
무모한 짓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허락지 않은, 하늘이 허락지 않은, 하늘을 대노시키는 전쟁을 하러 왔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바로 바벨탑입니다. 지금도 경제, 정치, 종교 할 것 없이 바벨탑을 쌓게 되면 결국 무너지는 것입니다. 무모한 짓을 하고 있는 건 정성 들이는 것이 아니면 앵벌이를 시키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coughs> 바벨탑 말씀입니다. 우리는 바벨탑을 쌓는 것이 아니라 정성의 탑을 쌓아서 하늘을 감동시키고 땅의 평화를 이루는 그런 탑을 쌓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말씀을 듣고 하루를 출발합니다. 은혜의 하루가 되게 하소서. 오늘도 수요 제단입니다. 모여서 예배를 드릴 수 없습니다. 방송으로 대체하고자 합니다. 은혜를 주시옵소서. 방송 예배를 통해서 더 많은 은혜를 받게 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